할렐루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말을 아끼는 자와 냉철한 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고난의 시대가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원망과 불평의 말을 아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말을 아끼는 자고, 하나님께서 그런 성도에게 지식을 주실 것입니다. 성도를 향하여 불같은 시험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믿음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침착하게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성도가 냉철한 자입니다. 이런 성도를 하나님께서 명철을 더해주시는 축복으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잠언서 17장 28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아멘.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진다. 오늘 말씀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면 50점이라도 간다. 아니면 입이 방정이다. 아마 살면서 이런 얘기 몇 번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미련한 자가 잠잠하면 잠시나마 그의 미련함이 가려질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미련한 사람인가 아닌가 우리가 알 수 없죠. 하지만 미련한 자가 입을 닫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그의 미련함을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라는 걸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기저귀를 차고 이렇게 애들이 이제 응가를 하면 저희 집사람이 우리 애들이 차던 기저귀를 이렇게 벗겨서 똘똘똘똘똘 말아서 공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면 정말 요즘 기저귀가 좋아서 이렇게 진짜 동그란 공처럼 이렇게 돼요. 문제는 아무리 기저귀를 잘 말아놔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이 기저귀에서 똥냄새가 솔솔솔 이렇게 나게 돼 있습니다. 결국 근본적인 해결책은 똥기저귀를 잘 말아서 공처럼 만들어 놓는 것이 아니라 빨리 버리는 게 결국은 악취를 해결하는 근본 해결책입니다. 미련함이라는 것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미련한 자가 잠시 잠깐 입을 닫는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 안에 남아있는 미련함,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식을 구하지 않고 자기의 고집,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사는 미련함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해결책은 무엇이냐? 첫째로 미련함을 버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식과 명철을 얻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주신 지식과 명철 가지고 세상을 사는 것, 그것이야말로 미련함을 해결하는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입을 잠시 닫는 것과 근본 해결책은 다르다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죠. 마태복음 12장 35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아멘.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낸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미련한 자가 잠시 입을 닫는다고 해서 그의 심령에 선한 것이, 성령의 능력과 열매가 쌓이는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악이, 미련이, 욕심이, 자아가, 소욕이 그 안에 쌓여 있습니다. 그러니 미련함을 회개하고 선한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소망하며 삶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갈아엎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런 기도로 한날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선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저의 심령에 지혜와 명철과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런 소망을 간직하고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